대선 때 대체적으로 모두가 그런 약속들을 한 걸로 저는 기억합니다. 채무 조정해주겠다. 연기해주겠다. 특히 채무 탕감을 해주겠다. 다들 약속하지 않았나요? 근데 해준 거 있습니까? 이게 나라 살림을 제대로 하는 게 아니죠. 국민이 힘들고 경제가 전체적으로 죽으면 곳간을 아무리 잘 챙겨도 소용이 없어요. 그리고 정부의 역할은 경제가 어려울 때 경제가 살게 하는 게 정부가 하는 일입니다. 경기가 활황일 때는 정부가 너무 활황이 되면 문제가 되니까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. 경기가 너무 나쁘다. 그러면 살짝 부추겨주는 게 이게 정부가 하는 일이에요. 지금처럼 경기가 나쁘고 동네 돈이 말라가면 돈이 돌게 해주는 게 바로 정부가 해야 되는 의무라는 겁니다. 근데 지금 그런 정책들이 다 사라진 것 같아요.